배달음식 시켜 먹을 때 조금이나마 빨리 받을 수 있는 세 가지 꿀팁입니다. 첫 번째, 상세 주소에 아파트 이름과 건물 이름을 적어주는 겁니다. 의외로 고객들이 배달지에 아파트 이름 안 적는 분들 꽤 있습니다. 배달하시는 분들도 꽤 짜증나는 게 바로 건물명이나 아파트 이름이 안 적혀 있는 경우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그나마 나은데 건물은 배달하는 사람은 헷갈리는 경우 가끔 생깁니다. 요기요는 잘 모르겠으나 쿠팡이나 배민의 경우 기본 주소 찾기를 하면 건물명이 안 들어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보통 택배사에서도 배송할 때 배송지 입력하면서 집 주소 검색할 때 도로명이나 지번 등이 들어가지 건물명은 안 들어가거든요. 검색은 되는데 건물명이 자동으로 입력되지는 않습니다. 건물명이 들어가면 왜 배달이 빨라질까요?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 번지수만 있으면 내비를 찍고 가야 하는데 아파트명이 있으면 배달원이 그 지역을 알 경우 머릿속에 최단 경로가 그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건물의 경우도 다닥다닥 붙어있는 건물들 사이 건물명이 있으면 헷갈리지 않고 바로 찾을 수 있게 돼요. 건물명을 넣으면 배달 속도가 적으면 몇 분, 빠르면 5분 이상 차이가 날 수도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내비게이션에 배달받을 주소를 한번 쳐보는 겁니다. 이건 특정 동이나 특정 아파트에만 해당하는 사항이긴 한데 내비가 이상하게 안내할 경우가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는 도로 안쪽인데 내비에서 바깥쪽 도로로 안내를 하는 경우 등이 있어요. 그러면 배달원이 돌아가게 되는 경우 때문에 배달이 지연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상세 설명이 적어두면 배달을 좀 더 빨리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바로 자신의 집을 찾는 팁을 적는 겁니다. 자기 집이 좀 찾기 어렵다면 정말 주소만으로는 헷갈리는 집들이 꽤 있습니다. 또 번지수 붙은 주소판이 잘 안 보이는 데 있거든요. 아니면 안 헷갈리더라도 뭐 바로 옆에 CU 편의점이 있어요. 만약 자신의 집이 2층이면 1층에 특정 브랜드 상가라든지 하는 뭔가 상세 설명을 적어주면 배달원이 훨씬 빠르게 배달해줄 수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만 해주셔도 배달이 10분에서 심지어 20분까지도 차이가 날 수 있어요. 배달원은 빨리 배달해서 더 많이 벌 수 있고 고객은 한 집 배달 같은 걸 하지 않아도 적은 배달비로 더 빨리 받을 수 있고요.